이런 호르몬 치료를 진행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할, 내가 가입한 암치료비 보험에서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이 되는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겠죠. 만약에 저한테 이천이십오 년도에 보험을 딱 하나만 가입하라고 한다면 저는 단연 이 상품을 가입할 것 같습니다. 뭐냐면 바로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인데요. 암 주요 치료비 보험, 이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관심을 갖는 만큼 보험사에서도 이 상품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해서 출시하면서 경쟁 구도가 형성이 됐습니다. 현재는 여러 가지 상품성이 업그레이드된 암 주요 치료비 상품이 판매 중에 있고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해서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가장 좋은 암 주요 치료비 상품은 뭘까요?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조건을 부합하는 암 치료비 보험이 가장 좋은 스펙을 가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좋은 암 주요 치료비 세 가지 조건과 이 세 가지 조건을 부합하는 암 주요 치료비 베스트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 주요 치료비의 기본 개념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 치료비는요, 기본 베이스는 암으로 진단 확정 후에 수술이나 항암 치료 이런 치료를 받은 경우 연간 일 회 한도로 십 년까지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한다 입니다. 이천만 원 설정했다고 하면 암으로 치료 시에 사용했던 치료 비용과 관계없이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최대 십 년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죠. 이 상품 경쟁이 심화가 되면서 상품이 업그레이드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첫 번째, 어떤 부분을 고려하셔야 되냐면 치료별로 몇 회 지급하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이 먼저 수술과 치료가 분리된 상품이 이천이십오 년 초반에 출시를 했습니다. 뭐냐면 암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고 항암 약물 치료나 항암 방사선 치료 이런 치료를 받았다 하면 수술, 치료 각각 일 회, 연간 이 회 지급되는 상품이 출시가 돼서 판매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암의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고 항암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를 했다 하면 각각 일 회, 연간 이 회까지 보장하는 상품이 출시가 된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암 수술, 항암 약물 치료, 항암 호르몬 치료, 방사선 치료, 중환자실 입원 치료까지 연간 오 회까지 보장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스펙을 고려하실 때는 각 치료별로 연간 몇 회까지 최대 보장받을 수 있냐, 이 부분을 첫 번째 조건으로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럴 리 없겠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유방암의 진단받고 수술을 하고 약물 치료를 받고 또 타목시펜이란 호르몬 치료를 받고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고 또 중환자실도 입실 치료 받았다 하면은 설정 가입 금액이 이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천만 원씩 다섯 번 일억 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지금 현재 십 년까지 보장한 상품도 있지만 만기까지 보장한 상품도 있습니다. 이 암의 진단을 받고 십 년이 지나고 다시 재발을 해서 방사선 치료를 받고 약물 치료를 받는 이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암의 경우에는 재발 확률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 재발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백 세 만기로 설정한다고 하면 이렇게 만기까지 보장된 상품도 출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십 년까지 보장하는지 백 세까지 보장하는지 이 부분을 두 번째 요건으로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건은요, 항암 호르몬 치료도 보장 대상에 포함이 되는지입니다. 항암 호르몬제에 대해서 보장을 하는 회사가 있고 하지 않는 회사가 있습니다. 어, 실제 저희 고객님 사례인데요. 유방암 일 기로 진단을 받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항암 호르몬 치료를 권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 호르몬 활성을 억제하기 위한 타목시펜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삼 년간 지속적으로 타목시펜 복용을 유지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항암 호르몬 치료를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방암의 경우에는 이 항호르몬제 치료인 타목시펜, 이 항암 호르몬 치료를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요. 전립선암도 마찬가지로 남성 호르몬이 전립선암 세포 성장을 촉진시키므로 남성 호르몬 생성을 차단하거나 기능을 억제시키는 이런 호르몬 치료를 진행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할, 내가 가입한 암치료비 보험에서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이 되는지 꼭 체크를 해보셔야겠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간 치료별로 몇 회 보장하는지, 많이 보장할수록 좋겠죠. 그리고 백 세, 뭐 구십 세 만기까지 보장된 상품인지, 세 번째, 항암 호르몬 치료도 보장 대상에 포함이 되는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한 베스트 플랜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가입 금액은 제가 이천만 원 설정했지만 삼천만 원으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간 오 회 보장합니다. 암 수술, 항암 약물 치료, 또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하고요. 항암 방사선, 중환자실 입실 치료까지 보장합니다. 만약 삼천만 원 세팅했다고 하면 수술하고 약물 치료하고 호르몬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중환자실 입실 치료까지 했다. 일억 오천만 원 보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만기까지 보장이 되는 상품이고요. 백 세 그리고 백십 세 만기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호르몬 치료도 연간 일 회 한도로 최대 삼천만 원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만약 유방암의 진단을 받고 타목시펜 호르몬 치료를 오 년간 받았다. 한 삼천만 원씩 오 년 일억 오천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보험료는 어떨까요? 보험료가 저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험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년 납 백 세 만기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 삼십 세 남성 삼만 삼천구백육십팔 원, 여성 이만 오천백십사 원, 오십 세 남성도 육만 삼십일 원, 여성은 삼만 육천사백 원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장 대비해서도 보험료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보험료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다양한 상품을 비교해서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보험탈출구는 계속해서 변경되는 이런 보험 상품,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상품들을 면밀하게 분석해서 우리 소비자분들께 맞춤 설계, 최적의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런 좋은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